안녕하세요, Creator끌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은 재료를 준비했는데요. 바로 랍스타. 아니, 가성비가 좋은 재료가 무슨 랍스타야 라는 분들이 계신데, 지금 이마트에서 6월 21일부터 27일까지 랍스타를 한 마리에 10,000원에 팔고 있습니다. 진짜 이마트가 소비자를 위한 브랜드네요. 지금 이게 방금 사왔는데 살아있습니다. 오, 얘 뭐야, 진짜 살아있잖아 얘. 오! 와, 살아있습니다. 진짜 살아있냐, 어떻게? 움직여봐. 낭낭낭 낭낭. 우와. 아, 랍스타 이렇게 사오긴 했는데 뭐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네요. 자, 그럼 이 싱싱한 랍스타를 가서 한번 조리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주방에 왔습니다. 이 랍스타를 좀 요리해서 먹고 싶은데 해먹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잘못 요리하다가 이 귀한 랍스타 버릴 수 있으니까 그냥 한번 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이 랍스타를 기절시켜 주겠습니다. 찬물에다 랍스타를 한 5분 정도 담가놔 줍니다. 찬물에다 랍스타를 담가주면은 랍스타의 움직임이 좀 둔해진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찬물에서 꺼내줍니다. 그리고 얘네들을 주방솔로 되게 깨끗하게 닦아줍니다. 얘네들 좀 깨끗해 보이는데 좀 닦으면은 이물질 많이 나온다고 해요. 그래서 한번 꼭 닦아줘야 합니다. 오, 씨발 깜짝이야. 야, 깜짝 놀랐잖아, 씨. 얘네들이 기절을 안 하는데요? 너는 형한테 잘못 걸렸다. 내가 좋게 좀 보내주려 했는데 얘네들은 좀 안 되겠어. 무력을 써야겠어. 응? 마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자, 다시 한번 닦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랍스타를 씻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물을 좀 받아온 다음 맥주를 좀 섞어줘야 합니다. 맥주를 넣는 이유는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넣는 거니까 아까우시면 소주나 뭐 청주를 넣으셔도 됩니다. 비율은 물 1.5, 맥주 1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랍스타를 넣어줍니다. 랍스타를 넣어줄 때 주의할 점이, 그냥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으면은 랍스타 안에 있는 그 내장이 다 밑으로 쏟아내려져가지고 맛이 없어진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배가 위로 보이게 넣어줘야 돼요. 딱 10분 정도 쪄준 다음 5분 뜸 들어주면은 완성입니다. 좋아. 자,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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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. 가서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랍스타를 쪄왔습니다. 와, 랍스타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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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랍스타 살입니다. 뭐 다른 소스 없이 먹어보도록 할게요.
와, 살이 되게 탱글탱글하면서 쫀쫀한 게, 그리고 이게 되게 살아있으면서 신선했던 거라 그런지 진짜 맛있습니다. 와, 그리고 확실히 랍스타에다 맥주를 넣어서 그런가 비린내가 나질 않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랍스타를 한 번도 제대로 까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 그렇지. 이야, 짠. 와, 확실히 랍스타는 랍스타다 진짜. 맥주에다 삶아서 그런가 맛이 살짝 맥주가 납니다. 오. 와, 이번엔 제대로다. 와. 다리에도 살이 꽉 차있네요. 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 앞다리랑 꼬리는 좀 있으면 할머니가 오셔가지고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뭐 꼬리랑 이미 다리 먹었으니까. 근데 진짜 싸다 생각했어요. 한 마리 아무리 싸게 받아도 한 2, 3만원 할 텐데. 하얗게 불태웠어. 와, 오늘 거의 이렇게 말 안 하고 먹은 건 처음인데? 진짜 랍스타는 랍스타야. 자, 오늘은 이마트에서 세일한 랍스타를 먹어봤는데요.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 제가 이렇게 뭐 먹으면서 말 안 한 건 진짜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한 마리에 10,000원이면은 가족 4명이서 한 사람당 한 마리씩 먹어도 4만원밖에 안 나옵니다. 거의 밖에서 그 정도로 먹으려면 아무리 안 나오면 15만원 이상은 나올 텐데, 아, 진짜 이마트 소비자를 위한 마트 한 번 더 인증합니다. 6월 21일부터 27일까지 파니 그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 때 좋은 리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